오늘의 공모주, 통신장비 반도체 설계 기업 자람테크놀로지입니다. 공모가는 밴드 상단 대비 9% 초과한 22,000원에 결정되었고 기준 시가총액은 1,363억으로 좀 더 높아졌습니다. 청약 마감일은 2월 23일, 환불일은 2월 27일, 환불일까지 4일 소요된다는 점 체크하셔야겠습니다. 상장 예정일은 3월 7일로 확인됩니다. 주관사는 신영증권이고 균등 물량은 11만 6,250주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기관 경쟁률과 수급 매력도입니다. 자람테크놀로지의 기관 경쟁률은 1,702대1, 신청 건수 1,774건으로 이번에도 소형 공모주는 변함없이 높은 인기를 얻고 있는 가운데 분위기 때문인지 공모가 밴드 상단을 초과한 기업이 슬슬 등장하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공모가 22,000원을 초과하여 신청한 비율이 88%를 웃돌았기 때문에 공모가를 올린 부분에 대해서는 욕심을 부려볼만 했다고 할 수도 있지만 불확실성이 큰 증시를 생각한다면 아쉬운 점으로 남습니다. 기관 확약 비율은 11%대로 높은 수준은 아니지만 실배정 후에는 20% 이상 상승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현재 기준으로 상장일 유통 가능 금액은 190억 수준이지만 실제로는 150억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따상 랠리를 보여준 종목들과 비슷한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상장일 유통 가능 비율도 공모를 받은 주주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주가 상승의 긍정적인 요소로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상장일은 3월 7일 하나스펙 26호와 동시 상장이지만 스펙의 영향은 미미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코넥스 이전 상장 종목의 따상은 정말 흔하지 않은 일입니다. 이노진도 따상 랠리에 동참하면서 공모주 시장 분위기는 정점에 다다른 것 같습니다. 불과 몇 달 전만 해도 수요 예측 결과가 저조하여 두 번이나 상장 철회했던 종목이었는데 이제는 공모가 밴드 상단을 초과하는 자신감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공모가 밴드 상단으로 공모가를 정하는 종목이 많아진다면 다시 시장 분위기가 반전이 되는 신호가 될 수 있으니 주의 깊게 지켜보셔야겠습니다. 공모주 한 잔의 자연지능 분석 시간입니다. 그동안 누적된 데이터를 조합하여 인공지능이 아닌 자연지능으로 상장일 수익 가능성을 예측해보겠습니다. 자람테크놀로지와 비슷한 조건의 공모주는 상장일 시초가가 공모가보다 높을 확률이 현재까지 100%이고 상장일 시초가가 더블로 시작할 확률도 75%로 매우 높고 고가가 따상까지 터치할 확률도 68.7%로 높습니다. 특히 최근 2개월 4건의 공모주가 모두 더블 시작에 따상까지 안착한 케이스이기 때문에 자람테크놀로지도 비슷한 움직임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상장일 시초가 평균 수익률은 87% 수준이며 상장일 고가 평균 수익률은 137% 수준으로 역시 상장일 높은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데이터를 감안하여 목표 매도가는 더블에서 따상 가격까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약 정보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균등 청약의 최소 청약 수량은 50주, 금액으로는 55만원입니다. 비례 청약 시 청약 한도는 최저등급 기준으로 7,000주, 금액으로는 7,700만원까지 청약 가능합니다. 공모주 한 잔의 청약 가이드입니다. 총 증거금이 4조 수준으로 들어온다고 가정한다면 비례 경쟁률은 3,100대 1 수준이며 7,700만원 청약 시에 두 주 배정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비례 청약의 대출을 생각해 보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문제는 환불일까지 4일이 소요된다는 점입니다. 마이너스 통장 대출금리와 파킹 통장 예금 금리 관점에서 손익분기 매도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7,700만원 청약하여 비례 두 주를 배정받아 더블 가격에 매도하면 44,000원 수익이고 따상 가격에 매도하면 70,400원 수익입니다. 만약 6% 금리의 대출자금으로 7,700만원을 청약한다면 4일 이자는 50,600원 수준이며 손익분기 매도가는 47,400원이 되겠습니다. 따상 가격 매도에 성공하신다면 6% 대출 이자를 갚고서도 2만원은 수익 보실 수 있는 상황입니다. 3.8% 파킹 통장과 수익을 비교해본다면 파킹 통장 4일 이자 수익은 27,000원 수준이며 이때 손익분기 매도가는 35,600원이 되겠습니다. 따상 가격 매도에 성공하신다면 35,000원 정도는 더 수익을 보실 수 있는 상황입니다. 기회비용과 비교하여 생각보다 수익은 크지 않다는 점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잘한다 잘한다 했더니 공모가도 자라버린 자람테크놀로지. 상장일 주가도 잘 자라길 기대하면서 공모주 한 잔은 풀청약할 계획입니다. 지금까지의 내용은 개인적인 의견일 뿐 투자에 대한 판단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것을 항상 잊으시면 안 됩니다. 이상 오늘도 여러분의 공모주 깐부, 공모주 한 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